무장조는 도감용이죠. 음. 어? 업그레이드? 여러분, 루즈 아시죠? 진화 바로 갑니다. 업그레이드 얼마 만에 뜬 거야? 오씨, 진짜 한, 거의 한 천년 만에 떴는데. 자, 바로 갑니다. 저, 야, 또 하필 아다리가 맞는 게, 그저께 제가 아래에서 폴리곤을 얻었습니다. 음, A급 얻었거든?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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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자. 자, 폴리곤 바로 지나갑시다. 업그레이드가 떠버렸어. 와, 씨, 얼마만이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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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다리가 정확하게 맞았고요. 자, 저번에 제가 한번 만들었을 때 솔라빔 떴거든요. 예, 솔, 그, 잠재 파워에 파각 나와야 되죠? 음, 잠시만요. 자, 갑시다. 오랜만이죠? 어, 이거 진짜 얼마 전에 얻었는데. 자, 바로 가자. 쓰리, 투, 원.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업그레이드, 폴리곤을 업그레이드 해보자. 사용을 해보자. 너의 스킬은? 아, 전자포? 쓸까? 아, 질뻑이 그냥 쓸게요. 어, 자, 갑시다. 근데 이 두 마리로 한번 끝내봅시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전자포, 전자포, 전자포. 어. 십삼 분? 예, 충분합니다. 괜찮습니다. 전자포를 위해서 빨리 날리자. 전자포! 아, 야, 모션 보여줘야지. 자, 역린 피하고. 역린 피했고. 자, 야, 가능하다. 가능해. 우리 친구. 우리 친구 가능하다. 폴리곤 투야, 가능해. 자, 피하고. 자, 저, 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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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포. 아, 왜 전자포 모션 안 나와? 아이씨. 야, 전자포, 야, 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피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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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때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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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같이 죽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폴리곤아, 어디 갔어? 된 거야?
야, 된 거지? 자, 좋았어. 일단 두타 피하고, 야, 전자포 한번, 아! 라이츄로 복수를? 아, 어디 갔어? 라이츄로 복수를. 죽었어. 야, 너무 아파. 드태야, 상대방. 어, 드태야 폼이구만. 자, 번개 그냥 조져버리고. 어, 야, 너무 아픈데, 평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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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해, 드리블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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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츄야, 라이츄야. 라이츄야, 드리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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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해. 자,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때리고, 때리고. 야, 빠져, 빠져, 빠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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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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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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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 조져. 할 수 있니? 아! 아씨, 아쉽네. 아씨. 아, 아쉽고요. 아, 잡을 수 있나 했건만. 라이츄야, 그래도 졌지만 잘 싸웠다. 음, 졌지만 잘 싸웠죠? 음. 아, 제이티제이니. 음.